이 시간에는 다니엘 6장 1절에서 28절의 말씀을 가지고 한계를 넘어서 이와 같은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부부가 서로 적대 관계에 있는 종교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부인이 자기가 다니는 성당의 신부에게 찾아와서 의논을 하였습니다. 신부님, 정말 무서워 죽겠어요. 내가 계속 성당에 나간다면 남편이 저를 죽이겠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자 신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 가엾게도 그런 일이 있었군요. 내가 계속 기도를 하겠습니다. 믿음을 가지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반드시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 다음 주일에 부인은 또 성당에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 신부님, 아직까지는 제가 무사합니다. 그러자 또 그 신부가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또 무슨 일이 있지요? 그 부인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어제는 남편이 다른 말을 했어요. 만약 내가 계속해서 성당에 다닌다면 이번에는 신부님을 죽이겠다고 말했답니다. 그러자 신부는 깜짝 놀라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요? 그렇다면 여기 더 이상 오지 마시고 마을 저편에 있는 회교에 나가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까지가 이 신부님의 믿음의 한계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한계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환경 때문에, 사람 때문에, 또 물질 때문에, 나약한 의지 때문에, 나아가 게으르고 안일한 생활 패턴으로 인하여 그렇게 한계에 부딪힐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면, 초월하지 못하면 결코 믿음에 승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9절에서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하나님을 믿는 바로 그 결과는 영혼 구원을 받는 것으로 보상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다리오 왕 시대에 세 명의 총리 중에서 수석 총리였던 다니엘에게 일생일대의 최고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뺀다고 자국민도 아닌 외국인이, 그것도 포로로 끌려온 유대 출신 다니엘이 자신들은 제쳐놓고 수석 총리에 오른 것을 시기하는 두 명의 총리가 다니엘을 밀어내기 위해 악한 궤계를 꾸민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왕에게 한 율법을 세우고 한 금령을 정하게 해서 30일이란 기간을 정해놓고 그 기간 안에 그것을 어기게 되면 사자굴에 집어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율법이 무엇이냐? 누구든지 다리오 왕 외에 다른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는 것인데, 이것은 순전히 다니엘에게만 해당되는 아주 간교하고 악한 올무였던 것입니다. 그것도 어떤 경우에도 변개치 않고 그대로 시행하도록 조서를 꾸미고 그 조서에 왕의 어인을 찍어서 옴싹달싹하지 못하도록 철두철미하게 금령을 만들어 놓았던 것입니다. 과연 다니엘은 어떻게 이 믿음의 한계를 극복해 나갈까요? 첫째로 다니엘은 이 절체절명의 이 위기를 믿음으로 정면 돌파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시편 50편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다니엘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가 비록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자신의 조국인 이스라엘과 천하 만물을 주관하시는 야훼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택한 백성은 이스라엘의 한 사람으로서 BC 586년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와서 바로 그곳에서 사는 이방인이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거나 불평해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와 능력을 사모하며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목전의식을 가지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당당하게 살았습니다. 또한 자신의 숙소에서 언제나 하루 3번씩 조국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총리들에 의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도 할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왕 외에 다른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겠다는 국법이 정해졌기 때문입니다. 과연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도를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믿음을 포기하시겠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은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죽더라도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기도하기로 굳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평소에 하던 그대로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기도하면 죽는데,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기도로 믿음의 한계를 정면 돌파하기로 작정을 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 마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주위에서 여러 가지 상황으로 여러분의 신앙의 노선을 가로막고 기도하지 못하도록, 교회에 오지 못하도록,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공격하며 한계에 부딪히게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교회 다니는데, 그동안 하나님 믿고 기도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오느냐고 원망하며 주저앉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다니엘처럼 더 열심히 기도하며 더 열심히 교회 나오고 예배드리며 믿음으로 정면 돌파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어떤 것으로든 신앙을 방해하는 것은 어둠의 권세인 사단 마귀의 덫이요 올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저앉거나 피하지 마시고 정면 돌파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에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상황 바라보고 환경 바라보면서, 아, 나는 이래서 못 가, 저래서 못 가, 피곤해서 기도 못해, 시간 없어서 기도 못해, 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도 나는 믿음이 없어서 그냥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걸로 만족할래, 이러지 마시고 정말 여러분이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모셔드리고 간절히 집중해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불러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한계를 기도로 정면 돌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니엘은 위기 가운데서도 감사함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시편 50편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할렐루야. 다니엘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질 것을 알면서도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철저히 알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니엘 6장 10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성경에 보면 지혜의 대명사는 솔로몬이라면 고난의 대명사는 바로 욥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하루아침에 전 재산과 가족을 다 잃어버리고 처참과 환난 가운데서 그동안 믿음에 쌓아올린 덕망과 명예가 한순간에 다 무너져 버렸음에도 그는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욥기 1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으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야훼시요 취하신 자도 야훼시오니 야훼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할렐루야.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예와 권세를 한 몸에 누리고 또 하나님께 합한 자라고 하나님이 가장 총애하고 사랑하시던 자였지만 그 인생의 고난은 참으로 기구했습니다. 13년 동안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다가 나이 40세에 왕위에 올랐는데 왕위에 오르자마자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왕궁에서 쫓겨나서 피난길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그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인생의 한계에 부딪히고 믿음이 흔들릴 때 원망과 불평은 사단 마귀를 응원하는 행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단 마귀의 공격과 방해를 부추기고 부채질하는 못난 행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모든 문제를 발생하게 해서 그로 인해서 위기의식을 느끼며 불안하고 두렵게 만드는 것이 바로 마귀의 전략이요 특징입니다. 그런 마귀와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전략, 즉 손 안 대고 코 풀듯이 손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빌립보서 바로 4장 6절에서 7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인생의 계획을 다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고 확신하면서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할 때 우리가 형통한 길로, 할렐루야, 옳은 길로, 승리하는 길로, 성공하는 길로 나아갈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보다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기도하기보다는 세상적인 방법을 추구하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돌고 돌고 돌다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면 다시 원점으로 와서 그때부터 다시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우리가 정말 위기 가운데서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 적과의 싸움에서 우리는 총과 칼을 들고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물리적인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군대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검과 기도를 가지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그리고 싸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다윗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고 욥도 그랬듯이 그들이 나가서 맞짱 떠서 총과 칼을 들고 싸운 것이 아니라 바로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우리의 영원한 백그라운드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 그들은 감사 기도를 드리면서 바로 그 적과의 싸움에서 맞짱 떠서 바로 이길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50편 23절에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는 것은 최고의 믿음의 행위요, 하나님을 섬기는 최상의 예의요 자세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 그 행위를 옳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 즉 전인적인 구원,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육이 강건한 그런 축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어떠한 환난을 만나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섬기고 헌신함에 있어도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인색한 마음으로 하는 그 봉사, 희생, 헌신 하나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천지 만물을 다 소유하고 계신 주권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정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의 모든 것을 드리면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 하나님은 기쁘게 그것을 받아주셔서 그 다음에는 넘치도록 다시 되갚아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그런 하나님 앞에서 어떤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정면 돌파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매니저요 멘토로 우리 가운데 늘 와 계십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반드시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과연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믿습니다라고 말로 쉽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그 믿는다고 하는 그 믿음에도 가짜 믿음이 있고 진짜 믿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 바라보는 것 가짜 믿음입니다. 환경 바라보고 넘어지는 것 가짜 믿음입니다. 자신의 연약한 의지를 초월하지 못하고 늘 타협하고 합리화시키는 것도 가짜 믿음입니다. 기분에 따라서 신앙생활 하는 것도 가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먼저냐 세상이 먼저냐 늘 계산하고 저울질하는 것도 가짜 믿음입니다. 이런 믿음으로는 믿음의 한계를 초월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죽으면 죽으리라 오직 하나님만 믿고 신뢰하는 거 진짜 믿음입니다. 어떠한 것과도 타협하지 않고 예수 중심으로 사는 거 진짜 믿음입니다. 어렵고 힘든 중에도 몸과 마음과 시간과 물질로 헌신하고 충성하는 거 진짜 믿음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그 어느 것과도 바꾸지 않는 거 진짜 믿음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패턴은 어떤 스타일입니까? 다니엘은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오직 신실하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신뢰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여러분 앞에 와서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립니다. 문 열어라. 문 열어. 네가 문을 열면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 너로 더불어 먹고 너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릴 때 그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아까도 우리 안수 집사님이 기도를 했지만 우리 교회는 이제 더 이상 개척교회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중형교회도 아닙니다.
그냥 겨우 자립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세월은 20년이 지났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교회는 나이값을 하고 이름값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고 하나님이 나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깨달아서 그 뜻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부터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 될 것이고 여러분의 신앙의 길에 새로운 첫 출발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하나님 앞에 제가 5일 동안 아침 금식을 하면서 하루 3시간씩 기도하고 날마다 전도지를 돌리면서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제가 20년이라는 세월을 지나오면서 제가 야곱처럼 인간적으로 해보려고 갖은 몸부림을 다 쳤습니다. 그런데 20년의 결과는 그리 제가 만족하지 못합니다. 생명이 몸에 잉태하면 그 생명은 자라기 때문에 결코 그 뱃속에 계속해서 남아있을 수 없어요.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나와야 됩니다. 그게 생명의 특징이고 생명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의 생기를 받았다면 하나님의 그 생기를 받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로서 변화를 받았다면 우리가 성장해야 됩니다. 성장이 없는 것은 병들었거나 죽어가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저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맨날 기도를 하다가 영적인 심한 갈등과 정말 뭐랄까 슬럼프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이 우리가 좁은 평수 안에서 이렇게 목회를 하고 우리가 신앙의 목장에서 함께 이렇게 생활을 해왔는데 지금은 이 넓은 곳에 80평이라는 큰 성전을 주었음에도 여전히 성장이 없고 변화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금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성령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성령 받게 해라. 성령을 체험하게 해라. 성령의 생기를 받게 해라. 할렐루야. 성경에 보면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천국은 요한의 때부터 침노를 받느니라. 우리가 뭘로 침노할까요? 믿음으로 침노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뜨겁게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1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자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면 돌을 줄 자가 있겠느냐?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고기를 달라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아무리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천부께서 너희가 원하는 것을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는데 누가복음에서는 똑같은 내용으로다가 말씀을 똑같이 하시는데 끝에 가서는 뭐라고 그러시느냐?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 말씀이 과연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는데 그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냐? 바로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은 여러분의 인생의 최고의 선물이고 여러분의 신앙의 최고의 능력이요 선물입니다. 그걸 우리가 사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그 귀한 대가를, 그 귀한 가치를 못 느끼고 그 대가를 우리가 합당하게 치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 충만 받은 분들은 처음에 그때 그 설렘과 그 소망이 넘쳐나고 마음이 기쁘고 이랬던 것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삶에 찌들리고 세상 바라보면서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그게 다 어떻게 해요? 응? 희석이 되어서 이제는 그저 아, 나는 방언 받았지, 그냥 은사 방언으로 남아서 기도할 때만 그냥 날랄라 그러면서 방언하고 끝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능력과 그 선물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능력이 임하면 여러분에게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사람의 말이 아닌 영의 언어로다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느끼게 되면 바로 지혜가 임하고 명철이 임하고 모략이 임하고 권세가 임하고 능력이 임하고, 할렐루야. 그러면서 여러분이 세상에 나가서도 주도권을 쥐고 어둠의 자식들을 제압하고 그리고 승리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너무나 성령의 능력을 소홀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저도 4번을 기진해서 패닉이 와서 쓰러지다 보니까 집중해서 기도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 뒤로는 제가 기도를 많이 해야 1시간에서 1시간 반 했어요. 근데 제가 마귀에게 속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죽고 사는 것은 하나님 뜻에 달렸는데 내가 그동안 너무 정말 그 두려움 가운데서 있었구나. 이제 다시 기도하자.
다시 성령의 능력을 덧입고 다시 한번 목회를 시작해보자. 오늘이 바로 시작이라고. 20년의 모든 저거는 가짜였다고 생각하고 가짜는 아니지만 내가 다시 한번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기도하자. 그러면서 성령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성령님이 성도들 기도시키고 성령으로 무장시켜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시켜라. 그래서 제가 성령님과 말씀을 나눴어요. 성령님, 그러면 이번 금요일, 그러니까 어제죠. 그제 이제 제가 어제까지 이제 아침 금식을 했는데 믿음의 증거가 나타나게 해주세요. 성령님이 성령 세례를 주시옵소서. 단 한 명에게도, 한 명에게만이라도 성령 세례를 주신다면 내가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해서 성령 목회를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내가 누구냐 믿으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랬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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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고 영광스럽게도 우리 청년부 회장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박수 돌리겠습니다. 우리 청년부 회장이 굉장히 논리적이고 지식적이고 이론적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누구보다 투철합니다. 그런데 바로 영으로 하나님이 오셔서 만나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항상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찬양을 부를 때 가장 행복합니다. 그래서 그때 저는 느꼈어요. 아, 믿음의 사람으로 계속해서 지금 성장해 가고 있구나. 응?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찬양을 부를 때 행복해야 되고, 기도를 할 때 행복해야 되고, 할렐루야. 예배를 드릴 때 행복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가서 전도하지 말래도 여러분이 전도할 거예요. 여러분의 행복이 없고 감동이 없고 소망이 없고 기쁨이 없으니까 전도 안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다 하지요. 그런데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일어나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 받아서 문제 해결받고 정말 성령 세례받고 지혜롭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승리자요 성공자가 되려면 이번 주 금요일부터 나와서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응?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년부가 정말 기둥같이 기라성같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성령 충만 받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서 승리자의 성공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있는 여러분 소율이 빼놓고는 다 어린애 아니에요. 응? 그래도 어느 정도 모든 사리를 판단하고 생각하고 응? 어떻게 해요? 정말 응? 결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사고력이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언제까지나 여러분들에게 기도하세요. 예배 잘 드리세요. 응? 모이게 힘쓰세요. 전도하세요. 언제까지 그럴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하는 대신에 무릎을 꿇기로 했습니다. 더 많은 시간을 성령의 능력을 덧입고 성령 목회를 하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이 믿음의 길에 동참하기를 원하신다면 정말 여러분들도 성령님을 뜨겁게 만나고 정말 여러분이 인생의 승리자요, 또 마지막 그 믿음의 길을 달려갔을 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한다면 기도에 동참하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모든 한계를 초월해서 세상을 향해 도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